안녕하세요. 스포츠도사 2021년 6월 14일 MLB 및 NBA 조합픽 그리고 간단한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볼티모어 대 템파베이입니다. 볼티모어는 투수, 타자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지며 3연패에 빠졌습니다. 그간 타선의 힘으로 마운드 부진을 극복했지만 이제 그것도 힘들어 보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투, 타 양면에서 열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브루스 짐머맨이 볼티모어 선발로 등판합니다. 올 시즌 4승 3패 평균 자책점 4.83을 기록하며 썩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승운이 따르긴 했지만 이닝 소화력뿐만 아니라 꾸준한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상황, 선발 싸움에서도 밀리는 볼티모어입니다. 템파베이는 직전 경기 조금 위험했지만 무난히 승리했습니다. 중간 계투 마무리가 실점 없이 잘 마무리한 게 컸습니다. 양질의 마운드 견고함을 바탕으로 승리를 잘 챙겨가는 템파베이입니다. 마이클 와카가 템파베이 선발로 등판합니다. 본래 좋은 구위를 바탕으로 정면 승부를 잘하는 투수였는데 기복이 심해 짧은 이닝 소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템파베이 불펜진이 아직까지 안정적으로 운용되고 있는 것으로 보아 큰 실점 없이 초반만 넘겨준다면 템파베이가 유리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이로써 템파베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삭스 대 디트로이트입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최근 득점 수치가 하락하며 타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기 디트로이트 마운드를 완전히 붕괴시키며 15득점을 기록, 승리와 타선의 상승세 모두 챙겼습니다. 이번 경기 팀의 1선발 로돈이 등판하는 만큼 이 기세를 이어 화이트삭스의 승리가 유력해 보입니다. 팀의 1선발로 당당하게 올라선 로돈. 압도적인 피칭과 물오른 타선의 득점 지원을 받아 안정적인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직전 대결 2-15의 대패를 당하며 2연패에 빠졌습니다. 지난 시애틀과의 시리즈를 빼고는 대부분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타 밸런스가 맞춰지지 않는 이상 이번 경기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카일 펑크하우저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카일은 불펜 데이 오프너로 출전하는 선수로 경기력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만 카일은 상대로 평균 자책점 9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그 짧은 이닝도 버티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디트로이트 마운드가 붕괴된 만큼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무난하게 큰 점수를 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이로써 시카고 화이트삭스 마이너스 1.5 핸디캡 승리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NBA 밀워키 벅스 대 브루클린입니다. 밀워키는 2연패 후 홈으로 돌아와 1승을 챙겼습니다. 그간 모습처럼 공격에만 의존하는 모습을 버리고 상대 주포 어빙과 듀란트를 수비로 묶는 전술이 성공하며 승리하였습니다. 하지만 마냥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팀 공격의 핵심인 아데토쿤보와 미들턴의 야투율과 세점슛 성공률은 아주 안 좋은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밀워키 공격진이 큰 기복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만큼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브루클린 네츠는 직전 경기 역대급 졸전 끝에 패배했습니다. 어빙 듀란트가 52점을 합작하긴 했으나 상대의 수비에 막혀 슛 성공률 자체가 낮았습니다. 무리한 공격 시도 후 실패, 그리고 실점이 반복되며 자멸했습니다. 어빙과 듀란트의 수비가 밀집된 상황에서 해리스와 그리핀의 야투율이 안 좋았던 게 패인입니다. 이번 경기는 해리스, 브라운, 그리핀이 마음 먹고 나와 1인분 이상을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리스의 슈팅 능력과 브라운, 그리핀의 공격 효율은 타팀 1옵션에 견줄 정도이므로 이번 경기 브루클린의 다득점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렇게 MLB와 NBA 3경기 조합픽 및 간단한 프리뷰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경기 정보와 조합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스포츠도사의 대표 카페 또한 운영 중이니 둘러보시고 괜찮으시면 가입하셔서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2021년 6월 14일 MLB 및 NBA 조합픽과 프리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